안녕하세요. 울산디데이의원 원장 박성환입니다. 오늘은 V라인에 좋은 인모드 시술을 직접 하면서 어떤지 알려드릴 텐데요. 인모드 얼마나 아픈지, 효과는 얼마나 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인모드는 고주파 에너지를 근막에 전달해서 불필요한 지방을 제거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주는 시술입니다. 두 가지 형태의 handpiece가 있는데 FX, 포마라고 불립니다. FX 모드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홈이 파여 있고 양쪽에 길다란 금속이 붙어 있습니다. 이 사이에서 고주파가 흘러나와요. handpiece를 피부에 갖다 대면 파인 홈으로 피부를 끌어당기면서 열을 전달시키고 이 열로 인해 지방세포 사멸을 유도해서 라인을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 포마 모드는 피부 표면을 문지르면 여기 보이는 금속에서 고주파를 내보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피부 표면이나 진피에 열에너지를 조사해서 탄력을 증진시키게 되죠. FX 모드로 지방세포를 사멸시키고 그 빈 공간에 포마 모드를 이용해서 탄력까지 끌어올린다면 처짐을 줄이고 다이어트 효과까지 볼 수 있는 시술이라고 할 수 있죠.
원장님, 인모드는 많이 아픈가요?
아무래도 아프긴 하죠. 하고 나면 멍도 들고요. 인모드는 열감이 좀 느껴져요. FX 모드나 포마 모드냐에 따라 느껴지는 정도가 다르긴 한데 지금부터 제가 직접 시술하면서 얼마나 아픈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인모드는 말씀드렸다시피 뜨거운 통증입니다. 처음에는 받으시기 수월하신데 시술이 반복이 될수록 열이 누적돼서 많이 뜨거워져요. 물론 화상 입거나 하는 위험은 전혀 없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심부볼, 불독살 접히는 부분, 턱 라인 늘어지는 부분, 이중 턱살 접히는 부분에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느낌. 마지막에 좀 찌릿하는 전류가 흘러나오면서 입술 쪽이 좀 실룩 움직이기도 해요. 아직은 별로 뜨겁지 않습니다. 인모드는 생각보다 울세라나 올리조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수월한데 또 뜨거운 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잘 못 참으시는 분들도 있고요. 마취연고는 일반적으로 바르고 하지는 않습니다. 원하시면 바르고 시행하기도 합니다만. 자, 여기 불독살 처지는 심부볼 부위, 그리고 턱라인 접히는 턱살, 턱라인 이중턱 부위. 자, 아래쪽에 이중 턱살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턱살이 많이 접힙니다. 자, 이어서 포마 모드도 시행해 보겠습니다. 포마 모드는 젤을 바르고 접촉을 시켜서 이렇게 고주파 열 에너지를 흡수시키게 됩니다. 부위는 동일합니다. 심부볼 불독살, 턱 라인 밑에 이중턱 접히는 부분까지 골고루 열 에너지를 전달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포마는 약간 돌기가 있어서 긁는 듯한 느낌이 들기는 한데 FX 모드보다는 훨씬 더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어요. 별로 뜨겁지도 않고요. 인모드는 시술 후 이렇게 멍이 들 수 있습니다. 멍은 일주일 정도면 거의 다 빠지는데 드물게 2주 이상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열 때문에 각질이 일어나거나 피부가 건조해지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가벼운 세안과 충분한 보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혹시 피부가 빨갛거나 물집이 잡히면 병원으로 빠르게 연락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인모드를 직접 시술해보며 효과와 부작용, 관리법까지 모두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인모드는 꾸준히 받는 시술은 아니기 때문에 턱살이 정말 고민되신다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울산디데이의원 원장 박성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